일단은 긴급체포 요건에 해당하는지를 검토를 하고 그 부분은 보고 진행을 할 거다 이런 식으로 대답을 했습니다.
손? <laughs>
네.
예, 이 긴급체포에 대한 요건을 검토를 하는 게 우선이다라는 얘기였고요.
맛있어. <laughs>
또 공수처 역시 체포 검토에 대해서 아까 브리핑 이후에 기자들 질의가 이어졌는데 여기에서도 지휘부하를 막론하고 법적 조치가 가능하다.
네.
이런 식으로 반쯤은 원론적이지만 어느 정도 시사하는 부분이 있는 이야기를 함께 했습니다.
손? <laughs> 이뻐 죽겠네. 이거 이뻐 죽겠네 그냥.
네, 지금 여러 가지 수사기관의 움직임들이 바쁘게 이제 진행이 되고 있는 것 같은데 저희가 공수처 이야기를 조금 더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쉬는 날이라서 달 산책을 많이 할 수 있지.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옳지.
애기 안녕.
안녕하세요. 해. 안녕하세요.
아, 너무 무거워.
<laughs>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주셔도 돼. 아, 귀여워. <laughs>
됐어. 그래, 인사했어, 그래. 인사를 왜 그렇게 해, 달? 소리를 내는 건 아니야, 인사할 때. 그냥 꼬리만 흔들면 되지. 겁쟁이야, 겁쟁이야. 디리디리다라두. 겁쟁이야, 겁쟁이야. 디리디리다라두. 거기도 아니야, 주차장이잖아. 옳지. 난 너의 마음을 읽을 수가 없다. 이랬다가 저랬다가. 나가지고 지금 장난 하나? 아침에 집에서 똥을 두 번이나 쌌으니 나와서 똥을 싸질 않는구만. 어디로 갈 건데? 웃겨. 아이고.
폐활량이 좋은 아이. 어머, 무슨. 꽃이 너무 이쁘죠? 언니가 좋아하면 좋겠는데 나비 같은 꽃을 원했는데 나비 같은 꽃이 되었고 내가 꽃이니 네가 꽃이니 알 수가 없네. 언니한테 얼른 가도록 하겠습니다. 엄청 재밌는 곳이군. 세상에, 세상에 너무 재밌는 곳이야. 하, 세상에 다 사고 싶어. 우와, 내가 좋아하는 거. 대박. 이런 걸 달아놔야지 가게를 열었는지 닫았는지 알 수 있나. 세상에, 어떡하지?
아, 이 건강 중요합니다. 그때부터 관리를 해야 돼.
맞네.
자, 두 번째.